스카니아 두 대 정도의 가격이잖아. 응? 왜 돈이 줄었지? 여전히 필요한 사백 원.
아, 유지, 유지비.
아, 유지비가 실시간으로 빠지나 보구나.
예.
돈이 얼마 안 되니까 그렇게 보이네. 어서 와라.
어이,
와, 이건 금방 되겠다, 금방.
컴바인은 살 돈이 없어갖고 당분간 이렇게 운영해야 돼. 작은 거 큰 거 하나.
안,
내일 모레쯤, 아, 그거 크리스마스잖아. <laughs>
아, 내일 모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특집 어떡하냐. 그냥 이거 정상적으로 방송하게 생겼네, 이거. 방송 못할 수도 있고.
아, 솔로, 솔로 크리스마스.
서, 그, 그 특집은 아무것도 못하겠네, 이거. <laughs> 나 왜 이렇게 됐지?
크리스마스 때 친구들이랑 영화 보기로 했었는데.
그래?
아우, 진짜.
어, 야, 여기 왜 이래, 이게.
어어, 한, 한 개,
아, 나.
잘못 잘랐어, 머리를. 삐뚤삐뚤하게 잘라버렸고. 꼭 머리 깎는 기분이야, 이거.
다리가 고속도로.
삐뚤삐뚤하게.
어, 어, 그, 화도에 맞나?
이게 기울어졌나봐? 아, 이 운전하기가. 농사는 줄이 생명인데.
아우, 왜래.
지옥, 지옥.
음, 네가 마무리해라.
나오니까
한 방에 되겠지?
저 듬성, 듬성듬성을 좀 자르고 와야 돼.
어, 그럼 내가 이거 해야 되겠다.
여기 담으세요, 이제.
너는 그냥 싫어.
휴,
뭔 만화가 재밌냐?
다 했네.
이걸 최단거리로 계산해갖고 되면 될까? 어, 되네. 약간 비스무리하게 되네요. 응? 나 벌써 끝이야?
나 고치네.
오십육 퍼센트 비우고 올게요.
야, 그거 갖다 줘봐. 아, 돈 진짜 얼마 안 남겠네. 유지비는 남을려나 모르겠는데. <laughs> 내일 씻을 돈이 있나? <laughs> 미치겠다. 아, 어쨌든 팔고 와봐. 땅 살 돈. 우리 농장 어디야?
아, 저쪽이구나.
전형적인 기치.
야, 저기 이게 나잖아, 참. <laughs> 마법소녀 마도카? 에휴, 또 이상한 만화네. 이상한 만화구나.
아, 부산은 마도카.
무슨 만화지?
아, 나 요즘 만화도 못 본다, 야. 애니메이션 뭐 하는지도 모르겠어. 저기가 없구나.
요즘 티, 요즘 티비를 안 봐요.
부천이가. 부천이 왔으면 다 알았을 텐데.
전 요즘 티비를
세차는 안 해도 되지? 누나 가지고.
음, 해야 될 차가 몇 개 있을 것 같긴 한데.
다 비었어요.
어, 돈 남네. 저 정도면 뭐 내일 할 수 있겠다. 잔혹이라고? 내용이 뭐길래 마법소녀라며. 잔혹의 기준이 뭐냐?
바퀴 어디다 하려고? 여기다 해 그냥. 시동 끄는 게 뭐지 이거?
그냥 나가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나갈게요.
X.
X는 그거
됐어. 깨끗하죠? 비교적. 꼭 거기 넣어놔야 되냐. 아. 웨이트 설정 다 돼야 되겠구만.
세차해도 물이 저 돈이 드나?
당연히 돈 들지. 음.
아, 로도 또 세차해야겠네.
로드는 지저분하냐? 어제 세차 안 해가지고.
저,
뭐야, 이 자식, 이 자식은 안 됐네?
지금 소 한, 최소한의 장비로 소는 키울 수 있긴 있지만
어, 얘도 해야겠네. 여기 트레일러 차를 좀 해야겠어요.
됐다.
덤프차요?
쓰고 있어요.
아, 둘리 진짜 이거.
네, 제가 쓰고 있어요.
하, 둘리 참.
어, 왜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지? 형, 형님은 저기 있는데. <laughs>
응? 왜?
저쪽에 있는데 차가 깨끗해지고 있어.
아, 이거 그거 안 보여. 한 사람만 보여. 칠 화에서는 어떤, 아, 십구 세만 하냐, 그거? 아, 아, 맞다. 결제하러 가야지. 자꾸 부스트를 키려고 그래, <laughs> 습관적으로. 다른 게임의 병폐야. 예, 씨. 어, 여기였냐? 우리 여기 아닌데? 아니, 어디였지? 내가 봤을 때 십일 번은 못하겠다, 이 농사. 씨.
십일 번은 저는 죽어도 안 해요.
와. 뭐 땅을 저렇게 만들었지? 십오 세라고? 근데 꿈도 희망도 없냐?
자, 드디어 확장이네요. 오래도 걸렸다. 이게 칠 일차냐 우리? 육 일차인지 칠 일차인지.
오늘도 확정.
결제하고 내일 얼마나 쓸 수 있나 보자.
사일리지 팔백 원.
오천 유로 남았네. 됐다, 그 정도면.
아, 옥수수.
야, 혀가 안 들어가? 한 시까지 있을 거냐?
네, 가죠, 지금 이제. 주차 받고, 게임하고.
언제쯤 나무가 자라나. 항상 거기다 파킹해놓고 얘는.
네, 저는 갈게요.
음, 그래, 들어가라. 내일 보자.
네.
야, 국대야, 너는 아직 말짱하냐? 아, 이것들은 뭐가 문제지? 비료를 뿌리고 나무 심었어야 됐나? <laughs> 아, 나 진짜. 아, 안 사, 임마, 그런 거. 어, 일본 다 자란 것 같아. 오오오오. 하여튼, 얘는 왜 여기 와 있어? 어디였지? 트레일러 파킹을 거꾸로 해야 되네? 아, 그런 만 하냐? <laughs> 여기다 파킹해놔. 이게 더 이뻐. 음, 됐구나. 자, 세이브하고. 자, 파밍은 여기까지 하죠. 얘는 꼭 끄면 한 번 더 꺼줘야 돼. 아, 그래, 들어가라. 자, 한 판 정도 더 할 수 있나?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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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돈을 더 모을까? 태사자를 하나 사 말아. 살 거는 많은데 돈은 없는 안타까움. 에이씨, 근데 문제가 지금 다른 거는 지금 레벨이 안 돼가지고 다 풀리지가 않았단 말이야. 일단 레이너로 가죠. 협동구에 협동. 왜 대전을 하려고 그래? 대전할 주, 준비 됐어? 아, 백규호 하자. 우리 내 방송에도 삼 회 때 여자, 여자의 작가 욕? 그건 뭔 만화냐 도대체. 아이, 나이씨. 내가 레디를 안 해놨구나. 그분이 누구야? 형, 형, 더 잘할걸? 걔가 지금 방송에 안 와가지고 딱 세 명 정도 껴서 스카이프가 되면서 하면 좋은데. 그럼 나머지 둘이 못해도 상관없어. 시간이 늦어서 그러나? 사람 구하기 어려워. 에이씨, 아는, 아는 사람 있어야 되는데. 예, 삼 일 동안 오프라인이었네.
야, 벌써 변환도 됩니까, 스킨? <laughs> 도대체 그 정체가 뭐냐, 그만하는. 아니, 저거라는 사람이 있네? 저거 해보니까는 백업이 좀 잘 돼야지 제대로 할 것 같은데, 탱크. 나는 맵을 다 해봐갖고 웬만해서 알, 알아요. 소리 안 켰니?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야.
나만 믿으라고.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일. 전투를 시작한다!
<laughs> 어디 한번 가볼까?
이런 씨.
자, 남자답게.
이 대 일인데? 아이씨, 나만 쫓아와.
아주 좋아.
오이씨. 오이씨. 이씨.
아,
내가 먼저 죽었잖아.
자, 과거는 과거일 뿐.
영웅들이여, 광산이 곧 열린다. 잠시 후면 언데드가 깨어나리라.
문제 없어.
해골을 모아 골렘의 힘을 키워라.
좋을 때.
적들도 따라 들어왔군. 야, 너는 뒤에 오는 적을 죽일 생각이 없냐?
특성을 선택.
얼마나
오, 나만 따라와요? 야, 우리 편도 어딨어? <laughs> 아, 내가 늦었네. 와, 이씨.
나쁘지 않은데.
특성을 선택해라.
특공대에 나가신다. 운이 나빴어. 애송. 좋아. 이제부터 이 의무관하고 꼭 붙어 다녀야겠군. 나만 믿어라.
너희 앞에 무릎 꿇는다. 이연키.
어, 그래, 들어가라.
아주 좋아.
골렘들아, 같이 일어나거라. 잘했다. 특성을 선택해라.
다 잊어버렸어, 뭔지.
이거면 충분하겠어.
특공대에 나가신다.
제일 처음에 했던 캐릭이라서 이게 <laughs> 지금 다시 하려니까 다 잊어버렸어요.
잘했다. 너희의 골렘이 드래곤보다 강하구나.
좋을 때.
적을 잡고 이안 학살의 시작.
야, 이쪽으로는 한 명도 안 오냐? 딴 거 막고 있나? 나름 다 바쁘네.
문제 없어.
특성을 선택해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어디 한번 가볼까?
내 환상에 혀가 쌓여.
와, 나 걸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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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얼마든지.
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오오오오오. 와, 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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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죽을, 죽을, 아이. 그냥 뛸걸. 야, 근데 여기 나 혼자 먹고 있냐, 왜? <laughs> 그러고 보니까 다들 어디 간 거야?
특성을 선택해라.
이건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는다니까. <laughs> 어디 한번 가볼까?
넌 요즘 꽤 바빴나 보다. 오랜만에 만나, 어쨌든.